배당 투자자분들, 이거 모르면 진짜 손해입니다. 나라에서 세금 깎아주고 회사 사정상 강제로 현금을 퍼부어야 하는 세금 면제 황제주가 드디어 나타났거든요. 답답하니까 바로 공개할게요. 통신 대장 KT입니다. 에이, 재미없게 KT라고요? 천만의 말씀. 하나증권이 목표가를 7만 원으로 올린 데는 다 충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세금 감면? 너무 쉽습니다. 분리과세 받으려면 배당 성향이나 성장률이 높아야 하죠. KT는 이미 주주환원율 50%에 성장률 20%를 찍었습니다. 내년 세금 혜택 받을 확률 그냥 99.9% 확정입니다. 진짜 대박은 이겁니다. KT는 외국인 지분이 꽉 차서 자사주 소각을 못해요. 그럼 그 돈은요? 전부 현금 배당으로 꽂아줘야 합니다. 주주들한테는 강제로 열리는 현금 파티인 셈이죠. 그래서 당장 내년 1분기 배당금이 미쳤습니다. 주당 600원에서 900원으로 무려 50%나 폭등할 전망입니다. 총 배당금 규모만 1조 원, 역대급 돈잔치가 시작되는 거죠. 세금 혜택 받고 고배당 챙기고 주가 상승까지. 증권가에선 지금 사면 기대 수익률 45%를 외치고 있습니다. 7만 원 가기 전에 이 기회 잡아야 하지 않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